자, 오늘 우리가 한번 들여다볼 곳이 있는데요. 바로 사이버 지하 세계입니다. 커티스 마인더의 사이버 정찰을 길잡이 삼아서 그 보이지 않는 세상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과연 그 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이런 어둡고 복잡한 세계를 탐험하려면 사실 믿을 만한 가이드가 꼭 필요하잖아요. 바로 커티스 마인더가 그 역할을 해줄 겁니다. 이 사람은요, 수년간 사이버 범죄자들하고 직접 마주 앉아서 대화하고 또 협상하면서 그들의 심리를 완전히 꿰뚫어 본, 뭐랄까, 이 분야 최고의 전문가라고 할 수 있죠.
바로 이 사람이 오늘 우리를 가장 위험한 범죄자들의 작전, 그 심리 깊숙한 곳으로 안내해 줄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그의 playbook을 함께 펼쳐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세계로 한번 뛰어들어 볼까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냥 하나의 다크웹 이런 게 아니에요. 여긴 훨씬 더 복잡합니다. 뭐 비밀스러운 포럼, 또 은밀한 채팅방, 그리고 온갖 불법적인 것들이 거래되는 마켓플레이스까지 이게 다 얽히고 설켜서 마치 거대한 지하도시 같은 그런 곳이라고 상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더 이상 예전처럼 그냥 자기 실력 과시하려고 장난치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이제 옛날 얘기가 됐고요. 지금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건 수십억 달러가 오가는 철저하게 돈을 목적으로 움직이는 거대한 범죄 산업 그 자체입니다.
그렇다면 이 현대의 범죄자들 도대체 누구일까요? 그리고 과거의 해커들이랑은 뭐가 그렇게 다른 걸까요?
가장 큰 차이점, 바로 동기입니다. 과거의 해커들은 뭐랄까, 자기 명예나 아니면 순수한 호기심 때문에 움직였어요. 그런데 지금 범죄자들은요, 오직 돈만 봅니다. 모든 게 사업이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공격은 훨씬 더 체계적으로 변하고 조직은 아예 기업처럼 운영돼요. 바로 이 전문화, 이게 사이버 범죄를 예전과는 정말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효율적이고 또 훨씬 더 위험하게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어두운 방에서 혼자 후드티 뒤집어 쓰고 있는 해커. 이제 그런 이미지는 잊으셔야 합니다. 범죄 심리 분석가인 마크 티 호프만도 바로 이 점을 지적하는데요. 이게 바로 사이버 범죄의 새로운 얼굴이라는 거죠. 오히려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마치 합법적인 콜센터처럼 돌아가는 그런 범죄 조직을 떠올리는 게 훨씬 더 정확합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지점인데요. 이제는 전문 기술이 없어도 누구나 사이버 범죄자가 될 수 있는 시대가 됐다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서비스형 malware, 서비스형 피싱. 마치 우리가 온라인 쇼핑하듯이 해킹 툴이나 공격 서비스를 그냥 돈 주고 사는 겁니다. 클릭 몇 번으로요. 거대한 불법 서비스 시장이 열린 거죠.
자, 이렇게 교활하고 조직적인 범죄자들을 그럼 어떻게 상대해야 할까요? 이제부터는 관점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전문가들이 이들의 전술을 어떻게 역으로 이용해서 어둠 속으로 파고드는지 그 사이버 스파이의 세계를 한번 들여다보시죠.
사이버 스파이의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무기, 바로 sock puppet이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온라인상의 부캐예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단순한 가짜 계정 수준이 아닙니다. 이건 정말 수년에 걸쳐서 실제 인물처럼 공들여서 만들어진 운영자와는 철저하게 분리된 또 하나의 완벽한 인격체라고 봐야 합니다.
이런 가상 인물, 즉 sock puppet을 운영하는 건요, 정말 살얼음판에 걷는 것과 같아요. 아주 작은 실수 하나가 모든 걸 수포로 돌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매번 접속할 때마다 마치 비행기 조종사가 이륙 전에 점검하듯이 이 엄격한 작전 보안 체크리스트를 하나하나 정말 철저하게 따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스파이들의 세계가 우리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모든 게 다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커피숍이나 공항에서 공용 와이파이 쓰면서 중요한 업무 얘기나 통화 해보신 적 없으세요? 마인더는 바로 이런 장소를 상업 정보와 정부 정보가 마구 뒤섞여서 시끄럽게 떠도는 곳이라고 표현해요. 매일같이 수많은 민감한 데이터가 바로 이런 곳에서 줄줄 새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스파이들이 자기 정체를 숨기려고 사용하는 그 원칙, 작전 보안, 즉 OPSEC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비단 스파이들만의 기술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우리 모두가 일상에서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쓸 수 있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도구라는 점이죠.
자, 그럼 이게 바로 여러분의 디지털 갑옷이 되어줄 핵심 팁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밖에서 공용 와이파이를 쓸 때 VPN을 켜는 거, 이거 하나만으로도 내 정보를 훔쳐보는 걸 막을 수 있고요. 또 다단계 인증, MFA라고 하죠. 이건 내 비밀번호가 혹시 뚫리더라도 계정을 지켜주는 최후의 방패 같은 겁니다. 이런 정말 기본적인 방어만 갖춰도 여러분은 범죄가들의 쉬운 표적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아무리 좋은 기술이라도 그것만으로는 계속 진화하는 이 위협들로부터 우리를 완벽하게 지켜줄 수는 없습니다. 바로 이 말이 커티스 마인더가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소프트웨어는 당신을 구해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최신 백신, 최고의 보안 프로그램이 나를 지켜줄 거라는 그런 환상에서 이제는 벗어나야 한다는 거죠. 진정한 보안은 어떤 도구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 배우고 항상 주변을 살피고 경계하는 바로 그 태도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귀찮아도 다단계 인증을 설정하고 VPN을 사용하는 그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모여서 이 거대한 범죄 네트워크를 막는 아주 강력한 방어벽이 되는 겁니다. 내 작은 행동이 모두를 지키는 힘이 되는 거죠.
어쩌면 여러분의 디지털 생활은 지금 이 순간에도 펼쳐진 책처럼 누군가에게 낱낱이 읽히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신을 보호할 도구들은 이미 우리 손안에 있습니다. 이제 그 책을 덮고 문을 잠글 것인지 아니면 그냥 열어둘 것인지는 오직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